십팔만 원짜리 가짜 속눈썹을 들고 왔는데요. 칠 일 정도 간다고 해요. 구라 아니야? 평균 별점이 다섯 개, 이천팔백구십이 명. 빈정이 상했었어요. cat eye스럽게? 아, 근데 생긴 게 좀 징그럽네. 조금 말리고 이렇게 쉽게 붙는다고? 이상하네. 뭐야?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엄청? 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십팔만 원짜리 가짜 속눈썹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바로 lashify 속눈썹입니다. 이게 가짜 속눈썹 치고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하는데 칠 일 정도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약간 셀프 속눈썹 연장 키트 같은 느낌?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칠 일? 구라 아니야?
근데 사이트에 보면 평균 별점이 다섯 개, 리뷰어가 이천팔백구십이 명. 오늘은 그래서 이 lashify 어떻게 하는지 보고 어느 정도나 가는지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Lashify를 구글에 딱 쳐보면
Luxury lash extension system. Luxury, luxury, luxury.
럭셔리란 말은 네, 비싼 거란 뜻이죠. 첫 페이지에 보면 상을 많이 받은 듯한 스티커들이 붙어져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안 믿거든요? 이 정체 모를 어워드 스티커들?
저는 뭐 귀찮으니까 키트로 살게요. 가격은 백사십오 달러고요. 여기는 속눈썹들을 라고 부르는데요.
Gossamer.
아주 가는 거미줄이란 뜻이래요. 아니 근데 속눈썹 Made in Korea? 키트로 나오는 속눈썹 종류는 세 가지가 있고요. 일상생활용의 Amplify, 마스카라 한 느낌의 볼드, 컬이 가장 세게 나오는 컬이 있거든요. 그리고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여기서 구매 팁! 보통 그 샵에 가셔서 속눈썹 붙일 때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샵 가서 약간 그 자연스럽고 튀지 않고 데일리스럽게 해달라고 하면 보통 구, 십, 십일 요 선에서 추천을 해주세요. 키트로 안 사고 개별로 사게 되면 팔 밀리미터부터 시작하는 것도 있고요. 보통은 십 밀리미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샵에 가서도 십이, 십삼 이렇게 섞거나 십이, 십삼으로 섞어서 완전 그냥 화려하게 붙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키트를 사는데 고민이 되지 않았거든요. 십이, 십사 밀리미터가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키트는 저는 비추드릴게요. 다른 속눈썹 종류는 뭐 갈색도 있고 컬러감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요. 저는 갈색 속눈썹을 정말 안 좋아해서요. 뭐 인상이 세서 갈색을 붙인다 하시는데 이게 야외 가서 옆에서 사진 찍으면 좀 이상하더라고요. 뭐 여행 갈 때 인생샷을 위해 할 거다 이러면 저는 갈색 완전 비추해요. 토탈은 키트만 백사십오 달러 정도 했고요. 여기에 무슨 요상한 shipping insurance가 붙어요. 그게 일 점 오오 달러고 거기다가 shipping비가 십일 달러 더 붙고 tax는 구 점 오 달러 더 붙었어요. 그래서 총 백육십칠 점 삼공 달러를 냈는데 이 뒤에 너무 붙는 게 많아서 조금 빈정이 상했었어요. 따라란! 딱 열면은 요런 요런 종이 쪼가리들이 있고요. 씨이오의 말씀 하나, 그리고 사용설명서, 그리고는 본품이 있는데요. 딱 집었을 때 묵직해서 어? 뭔가 비싸 보이는데? 이런 느낌? 큰 거울도 같이 있어요. 구성품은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속눈썹 세트, 무슨 집게 같은 거, 본드, 그리고는 글라스. 키트로 사면 백사십오 달러고요. 단품으로 사면 백사십팔 달러, 딱 삼 달러 깎아줘요. 그리고 또 웃긴 건 요거 스티로폼을 싹 벗겨내면 다른 속눈썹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클렌징 워터로 기름기를 제거해주고 요 들어있는 본드로 속눈썹 뿌리에 칠해주라고 하거든요. 두 가지 색이니까 이쪽은 까만색, 이쪽은 투명? 근데 얘는 이렇게 생겼네? 눈을 이렇게 두고 요 끝에만 한번 살짝 발라볼게요.
이게 돼? 이렇게? 어, 좀 발렸다. 좀 발린 거 티나죠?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속눈썹을 붙이실 때는요, 중간부터 붙이지 말고 이 앞쪽이나 끝쪽에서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 끝쪽에서부터 할게요. 앞에 부분은 십이 밀리미터, 뒤에 부분은 막 십사 밀리미터 붙여서 약간 그 cat eye스럽게? 그렇게? <laughs> 요 끝에서 하나를, 아 근데 생긴 게 좀 징그럽네. 싹 떼서, 이게 웹사이트의 팁을 보니까 여기 대에다가도 조금 발라주라 그러거든요. 투명을 살짝 발라서 조금 말리고, 점막 부분에 붙이지 말고 여기다 갖다 대면 붙는다 했는데, 어? 이렇게 쉽게 붙는다고? 이상하네. 오, 괜찮은 것 같아. 안 괜찮네? 다시 한번 싹. 근데 이 풀이 뭐 무자극이라 했는데 저는 벌써 눈이 좀 시렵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지금 되게 얄밉네. 십사 밀리미터 체크하고, 여기 방향 체크하고, 하나 떼고, 이렇게 홈이 하나씩 나 있어서 여기 하나씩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발라주고, 발라주고, 말려주고, 턱! 끝에 두 개 붙였으니까 이제부터는 십이 밀리미터로 앞부분을 조금 채워볼게요. 여기가 이 스티로폼 이런 거랑 내용물이 안 떨어져서 엄청 좋네요. 투명, 말리고, 턱. 마스카라 좀 바르고, 흰색, 말리고, 턱. 이게 보니까 마스카라에 이미 접착제가 조금 있어서 내 속눈썹과 요 가짜 속눈썹 요 사이사이로 붙는 것 같은데 이렇게? 오! <laughs> 역시 십사 밀리미터는 좀 과하긴 하네요. 하나 더 붙여볼까? 이렇게? 오! 좀 많이 차이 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집게로 이렇게 눌러줄게요. 뾰잉! 이게 제 눈이랑 안 맞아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거기 찍어주고. 뭐야? 아이씨, 다시. 어, 지금 보시면 꽤 튼튼하게 붙었죠? 오, 한번 싹 체크를 해주고 짠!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엄청? 속눈썹도 꽤나 길이감이 길게 나오고, 그리고 속눈썹 퀄리티도 꽤나 좋아요. Made in Korea 짱! 그리고는 마지막 스텝은 요 글라스. 여기가 좀 지금 끈적끈적한 상태거든요? 그것도 없애주고 이제 뭐 워터프루프로 만들어준다 하는데 생긴 건 요렇게 뿌리 부분에 바르라고 써있어서 뿌리 부분에 좀 말려볼까? 어, 확실히 그 끈적끈적함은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엔 얼른 하얀색을 이용해서 뿌리 부분에 바르라고. 씨, 너무 많이 발랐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하나 뽑다가 이렇게 요 끝에가 이렇게 망가졌어요. 굉장히 조심히 빼야 되는 그런 예민한 애들? 여기다도 하얀색 말리고. 붙인다고 바로 붙는 게 아니고 다른 가짜 속눈썹들처럼 고칠 시간을 조금 줘요. 그때 살짝 뭐 각도도 조절해주면서 빵! 아, 이게 정말 칠 일 간다면 정말 좋을 텐데. 이거 붙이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땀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하얀색 쪽 애들은 양 조절을 좀 잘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갖다 대지 마시고 좀 많이 덜어서 뿌리에 싹 하얀색 말려주고.
어머. <laughs> 얘랑 내 밑에 속눈썹이랑 붙었어. 써보니까 이 하얀색은 네, 이거 안 좋아요. 이거 말고 그냥 검은색이 훨씬 낫거든요. 왜 팁 모양을 다르게 만들었지? 검은색, 하얀색, 말리고 턱. 이렇게 해서 싹 다 붙여봤는데요. 십이 밀리미터 애들은 이렇게 반 정도 썼고요. 십사 밀리미터 애들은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사면 이십 달러, 뭐 삼십 달러 이런데 요게 딱 한 분량이네요. 네. <laughs> 그리고 지금 느낌이 꽤 괜찮아요, 저는. 뭐 눈 시린 거 별로 없고요. 이게 칠 일 정도 가주면 정말 <laughs> 어, 딴 거 다 살 텐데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남은 잔여물들을 좀 닦아주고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반 정도 됐거든요. 제가 이걸 계속 하고 다니면서 이제 뭐 떨어지거나 그럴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 붙인 지 열아홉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벌써 많은 병력들을 잃어버렸어요. 이쪽은 다섯 개를 붙였었는데 끝에 하나, 앞쪽에 하나를 잃었고요. 지금 보면 지금 나머지들도 간당간당하죠? 이쪽은 맨 앞에 하나? 이렇게 떨어졌는데 지금 요 앞에 두 개들도 간당간당하거든요. 하얀색 풀을 발라줬던 데는 아직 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전체적으로 얘네를 다 빼고 다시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일주일 간다는 소리가 떨어진 거 계속 리필을 하면서 그렇게 일주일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조금 지금 실망인데 이게 일회용 속눈썹이랑 과연 <laughs> 뭐가 다른지 싶은데, 왜냐면 제가 지금 방금 세수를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바로 민둥산이 되어버렸는데 얘네는 괜찮은데 지금? 그 하얀색이 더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하얀색으로 다시. 눈시림이 전혀 없다 없다 그러는데 눈시림이 있어요. 하얀색 칠하고 제가 볼 땐 이중으로 발라야 될 것 같아서 검은색도 같이 발라줄게요. 이게 마스카라 바르듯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갖다 대주세요. 다 붙이면 이런 모습? 오늘 풀을 이중으로 발라서 다시 붙여줬는데요. 만약에 내일 또 이렇게 다 떨어진다면 뭐 일주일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완전 개 구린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속눈썹 리필해주고 한 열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요게 이제 화장했을 때 느낌? 근데 제가 워낙 진하고 화려한 화장을 좋아하다 보니 십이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도 살짝 네, 승에 안 차네요. 좀 너무 숱이 없는 듯한 느낌? 그래서 지금 어차피 화장도 지울 겸 한번 지워볼 건데 지금 여기서 만약 떨어진다면 어, 저는 이 속눈썹 <laughs> 리뷰를 중단해야겠어요. 클렌징 오일 말고 클렌징 워터로. 오, 일 차 방어 성공! 아직까지는 괜찮은데요? 오! 이쪽 눈도 살았어. 클렌징 워터에는 조금 잘 버티는데요? 그러면 이번엔 세수하면 어떨지 세수를 한번 해보고 올게요. 이렇게 물에다가 세수를 하고 왔는데요. 열두 시간 전에 붙였던 애들은 살았는데 그때 리필을 안 했던 애가 죽었어요. 여기 중간에 죽었고 얘는 뭐 거의 뭐 그냥 떼어내면 되는 수준? 아, 이거 떨어지고 붙이고 떨어지고 붙이고 하다가 일주일 다 가겠는데요? 방금 여기 있던 애도 떨어졌어요. 에?
얘는 또 다 살았네. 하루만 더 해볼게요. 이 뒤에는 제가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요. 어, 왜냐면은 그 다음날 일어나서 세수했더니 흔적도 없이 다 떼어졌으니까 후다닥 싹 다 떨어져 버렸어요. 안 떼어내도 되고 리무버 없이 다 떨어져줘서 고마운가? 저는 이게 그 일회용 속눈썹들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고요. 그거 왜 붙이고 물 닿으면 막 풀 일어나고 막 띄어지고 이러잖아요. 네, 딱 그 정도고요. 저는 별점 일 점도 주기가 싫거든요. 이게 아무리 자기네 사이트래지만 어떻게 별점이 다섯 개일 수가 있는지. 음... 뭐 외국 유튜브라든지 후기들을 조금 많이 읽어보니까 이 사이트에서 파는 다른 풀을 쓰면 또 괜찮대요. 근데 어, 안 사면 영원이니까 저 그냥 여기서 멈추려고요. 여러분들은 사지 마세요. 음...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 돈 버렸어, 돈 버렸어. 에잉.